파대가리 굵은 걸로 파김치 담아 보셨나요? 한번 담아 보세요. 특별히 맛있습니다. 파김치는 뭐 이래 담아도 맛있고 저래 담아도 맛있지만 특별히 대가리 굵은 이 파김치로 파를 담으면 파가 아삭아삭한 게 정말 매력 있는 맛이 나요. 여러분도 한번 지금 이맘때 담아 두셨다가 살짝 익혀서 드셔보세요. 정말 밥 한 그릇이 뚝딱입니다. 저는 파 3단을 사왔어요. 파가 머리가 굵기 때문에 까기가 조금 더 까다로워요. 그런데 까기만 하면 담기는 무지하게 쉽거든요. 그래서 맛있으니까 조금 힘들어도 한번 담아보세요. 아니면 깐파를 사다 담으셔도 되고요. 저는 3단을 샀는데요. 욕심 같아서는 10단 정도 담고 싶지만 저도 힘에 부쳐서 3단만 사왔어요. 한 1.4kg 정도 되네요. 1.4kg 정도 3단이니까 4.2kg 정도 되는 파를 까서 씻어 놓았어요. 파 뿌리는 3단이니까 꽤 양이 많아서 버리기도 아까워서 깨끗이 씻어서 말렸다가 육수 내는데 쓰려고 깨끗이 씻어서 놓았고요. 파 3단을 잘 씻어서 까서 물이 쭉 빠져서 젓국, 액젓이나 까나리젓 뭐 그런 거 다 괜찮아요. 저는 액젓 2컵, 2컵으로 살짝 절여놨어요. 왜냐면 이 파는 대가리가 굵기 때문에 조금 약간 좀 절여서 해야 더 연하고 맛있거든요. 그래서 살짝 2컵으로 액젓 2컵을 넣어서 살짝 절여놨고요. 그동안 양념을 준비할게요. 살짝 절여놨더니 그 파에서 물이 나오고 또 액젓에서 물이 생겨서 그 물로 사과 작은 거 3개, 고구마 작은 거 2개를 갈아서 넣었고요. 파김치에는 마늘을 굳이 안 넣어도 돼서 저는 마늘을 안 넣었어요. 당근은 색깔 내려고 아주 조금만 채 썰어 넣어두었고요. 여기에 사과는 갈아서 걸러서 그 물만 사용했고요. 고구마는 그 물로 2개 갈아서 넣어 주었어요. 고춧가루 2컵 반을 넣어서 버무려 주기만 하면 파김치는 끝이에요. 간은 더 이상 하지 않았어요. 여기 새우젓을 조금 더 추가하셔도 되고요. 새우젓 넣으면 더 맛있어요. 근데 저는 이번에는 새우젓은 넣지 않고 새우젓 한 숟갈 정도만 넣은 것 같아요. 새우젓 한 숟갈에 간은 멸치액젓 2컵으로 했고요. 파김치는 짜면 쓴맛이 나요. 간이 맞아야 맛있거든요. 설탕 2스푼, 설탕을 2스푼 반 정도 넣었나 봐요. 예, 굳이 달지 않아도 사과도 갈아 넣고 했기 때문에 2스푼 반만 넣어도 충분할 것 같아요. 그래서 2스푼 반을 넣었고요. 깨 조금 뿌려서 버무려 넣어 두었다가 살짝 익혀서, 파김치 좋아하시는 분들은 생으로도 맛있다고 드시는데 약간 알싸한 맛이 나요. 그래서 생으로 드셔도 좋고 살짝 익혀서 드셔도 좋고, 이렇게 간종간종 나란히 한 번 꺼내 먹을 분량으로 이렇게 똘똘 말아 김치통에 담아 두면 먹기도 좋고 금방 달아나서, 저희 집은 우리 자녀들도 그렇고 가족들이 파김치를 굉장히 좋아해서 웬만하면 파김치는 안 떨어지게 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차곡차곡 김치통에 담아 두셨다가 살짝 익혀서 드셔도 되고 고기 먹을 때도 좋고 한번 담아서 맛있게 드셔보세요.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파김치가 다 되었네요. 대가리가 마늘 하나 붙은 큰 마늘, 작은 마늘이 아닌 큰 마늘 하나 붙은 것 같이 컸어요. 이 대가리, 파대가리 씹을 때가 아삭아삭 아작아작 소리가 나거든요. 여러분도 한번 담아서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건강하세요.